어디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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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내려와 내려와. 아이씨 깜짝이야. 출발할게.
카론 출발해 빨리.
부릉부릉.
Now
야, 안 돼.
야, 맨!
now.
No man!
야, 넌 뭐야! 야!
야바야바두.
안녕 나크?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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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야, 밑에! 밑에!
어?
저거 아래 뭐예요?
아, 잠깐, 잠깐,
당장 들어가자.
야, 당장 들어가자.
잠깐, 잠깐, 잠깐.
몸이 멈췄다.
어? 어?
아!
씨발려나, 씨발려나, 씨발려나.
오지마, 오지마, 야! 야, 콩비가!
아, 몸이 안 움직여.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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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난다! 내가 날아! 엄마, 내가 날아!
이쯤 되면 뭔가 이제 나올 시간이 됐는데?
근데 어떻게 올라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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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뭘 보고.
아이, 도피오데스. なんちゅいぞ何百回何千回千回で君を作って作って歌うから反対の反対で二人で来世をらってらって夢の中。
이지가 담배지키래?
그래, 그렇게 서 있어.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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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아, 씨발 뺏겼다.
아! 아, この世界が正しい.
<laughs> 말하는 게
뭐야 뭐야 뭐야, 이분 왜 죽었어?
Did you play soccer with me?
왜 죽으려고 하냐고.
하지만 축구공은 재밌는걸? 아이고 힘.
근데 모든 이빨을 금.
와타시가 이타시린, 아, 이타신 누구야?
이타치린.
질문을 바꾸지, 홍루. 왜 그 아이만 살린 것이지?
오케이, 난 이제 스프레이 부자야.
여기 버리도록 하죠.
요, 안녕.
여기 버리도록 합시다.
여기 내려가면 바로
이게 동굴이에요, 동굴. 어?
야! 야, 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가지 오지 마.
야, 빨리!
아니, 이게 어쩔 수가 없었어, 이게. 이게.
아!
어? 저기 사람 있었나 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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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니 마,
야! 야! 꽁피야! 꽁피야!
씨발 뭔 짓거리.
야, 이 미친.
그냥 다 버린 거야? 버린 거야 그냥?
다 버리고 갔어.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메루보다 더 가슴이 큰 것 같아.
둥둥.